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도착했습니다.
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따라오시죠.
저는 상해 처음이라서 설레네요.
아, 그래요? 상해가 처음인데 정말 혜빈 누나 팬밖에 없어요.
나 처음이야. 네.
야, 정말. 아, 정말
저 팬인 처음 알았어요.
혜빈이 누나의 힘이죠. 예. 자, 야, 아이돌이에요. 야,
너무 신기한데?
야, 한류스타, 한류스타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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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나 처음 봤어.
중국은 혜빈 누나 거다.
야, 내 거?
자.
오늘은 유난히 굉장히 맑아요. 우리가 와서
그러네요.
언니가 와서 그래요.
우리가 와서 그런가 봐.
<laughs> 언니가 와서. 언니 꽃다발 받았대.
즐겁습니다.
야!
나 진짜
아니, 누나 왜 중국에서 활동을 안 했어요?
내 말이다. 왜 그래? 너 여태까지 그랬니? 너무 깜짝 놀란 게
아니, 언니가 바로 도망갔어요. <laughs>
난 이런 반응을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다가 한국에서는 사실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이 정도지 막 이렇게 해본, 그리고 정말 애기 때 데뷔했었을 때 이후로는 거의 10년 만에 다시 봤는데 와 진짜 너무너무 감동받았는데 참 뷰티스테이션 더쇼를 하면서 이런 걸 느낄 수 있게 됐네요.
그죠? 예, 예.
네.
이렇게.
저희가 혜빈 누나 때문에 이 뷰티스테이션 더쇼가 더 널리 널리 알려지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